나부터 살리는 데는 왜 이렇게 박대할까요? 박정할까요? 나를 사랑하는 데는 무심하기 짝이 없습니다. 그게 당연한 줄 아는 겁니다. 그러나 성경과 예수를 믿는 교회에서는, 성령을 초대하는 성령 기도회에서는 출발점이 내가 가장 존귀하다. 나부터 먼저 바꿔보자. 그게 가장 불가역적인 치유가 될 겁니다. 나았는데 또 아프지 않고 나았는데 계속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다른 데 있지 않고 내가 세상 어느 것보다 그 누구보다 존귀하고 존엄하다 하는 아버지 사랑을 더 많이 받아야 된다 하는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